미아님의 명창이면 하나백공정티비의 쩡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 저희 구독자 겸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친구가 어떤 선물을 주었냐면 바로 저희 구독자인데 바로 이런 선물을 줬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뒤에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여섯 살 넘어야지 사용 가능. 여섯 살 넘었기 때문에 그 사용 가능하고요. 일단 쩡이 여기는 이렇게 써있어요. 서비스 오케이 라고 써있고요. 그 다음에 쩡이 쩡이 팬이 개봉시 방풍 불가 영상 오케이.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 스티커도 붙여줬고요. 랜덤 포카라고 써있었고요. 쩡이티비 구독자라고 백만 가자라고 써있었어요. 정말 고마운 선물입니다. 뜯어볼게요. 그러면 한번 뜯어볼게요. 해볼게요. 안에 일단 먼저 하나 먼저 볼게요. 우와! 아이브 단체 사진 너무 예쁘네요. 아이브. 아이브 아마도 키치 때 찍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우와! 레이예요, 레이, 여러분. 레이입니다. 그 다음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카메라가 좀 흔들리는데 죄송합니다. 또 레이예요. 너무 예쁘죠? 꾸며서 줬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에 우와, 이번엔 리즈예요. 제가 리즈도 또 예쁘고 좋아하거든요. My Star. 와, 이런 베스트 싱어. 또 예쁜 영어 스티커로 꾸며주었고요. 그 다음 거 어, 레이인 것 같아요. 레이에 대한 게 써있네요. 뒤에는 레이고 그 다음 거 리즈예요. 또 리즈 너무 예쁘죠. My Melody라고 써있고요. 이것도 예쁘게 몰랑이 스티커로 꾸며졌네요. 그 다음 거 또 있어요. 뭐가 많아요. 또 스티커가 있네요. 스티커는 이런 거 원래 붙어있던 건데 좀 떨어졌어요 지금. 이런 거 이 가운데 있는 스티커는 아, 서비스라고 붙어있어요. 하얀 펜으로 써주네요. 이거는 일단 떼놓을게요.
떼서 잘 쓸, 잠깐 떼놓을게요. 왜냐면요, 제가 여기다 봉투에다 간직할 거거든요. 서비스를 여기다 붙으면 이 스티커도 친구가 줬는데 간직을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이 스티커 붙어있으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스티커를 떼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본 친구한테 해줄 말이 있는데요. 땡땡아, 내가 이거 서비스 내가 싫어서 떼는 거 아니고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스티커 자세히 보여줘야 돼서 떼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고 속상해하지 마. 이제 해볼게요. 또 이렇게 이런 것도 넣어주네요. 너무 예뻐요. 저 이런 스티커 완전 갖고 싶었거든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 하나 더 있어요. 우와, 키티 마시멜로예요. 안에 초코가 들어있대요. 너무 맛있겠죠? 이것도 제가 마시멜로 좋아하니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우와, 다 덤인 것 같은데 덤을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요? 음, 파츠, 슬라임 파츠 같은 거랑 지우개, 지우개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렇게 병아리, 병아리 지우개랑 토끼 지우개가 있어요. 그리고 예쁜 딸기, 딸기 같네요. 딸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친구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저 여러분. 이 선물 보내준 친구야, 너무 고마워. 땡땡아, 이거 잘, 잘 쓸, 너무 잘 쓸게. 다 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선물 꼭 많이 간직할게. 다음에 이 영상 보면은 이 영상 보면은 본, 이 영상 꼭 봐줘. 고마워, 너무 친구야. 너무 고맙네요, 진짜 여러분. 이제 이거를 다 넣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필수. 안녕.